문을 닫아가지고 내려 지하에 내려갔다가 다른 옆집 가가지고 맥주하고 그 뭐더라. 그래서 나는 그게 더 입맛에 맞던데. 그거 올라왔지.
근데
뭐 고깃집 뭐, 뭐 같은 가보자네.
요새는 엘에이 가면 있어.
스시집 내려갔어요.
막 이렇게.
내려갔는데 문을 닫았어.
아니
조금 내려갔잖아.
이렇게 어, 막 양도 많고 이것도 굽고 그러는데 벌컥벌컥해.
이렇게 푸짐하게 주더만. 어, 그래. 술, 술, 술 먹겠다니까. 셰프가
뭐야 그 열대어라
없다.
아니, 응, 늦게
어,
말이에요.
나온다고.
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집에서 내려가는
맞아, 맞아.
막 퍼석퍼석하고 말이야.
집. 맞아, 맞아. 그러는 거야?
예.
나 그래서 그때 자연히 회 드시는 줄 알았어요, 이런 거를.
며칠 산 말이야 셰프가. <laughs> 그러니까 양도 많고 막 다 좋은 말이야.
맛있지?
열대어들이 되게 그런 거예요?
아, 또 이거 시켜 먹어. 술 사시미 시켜서 먹어.
술은 다 내가 다 먹었네 이거.
어.
<laughs>
맥, 맥주 한 잔 해. 어?
아, 먹이잖아 그렇죠.
이거 한 병, 한 병은 더 까야 되겠네. 안주가 많이 나가.
맥, 맥주가 없어 없어.
없어 없어.
어?